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의 의대 정원 증원과 관련해 의사들이 강력하게 반발하는 그 본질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전 정권이 의대 정원 증원 계획을 발표했다가 의사들의 강력한 슈퍼갑질, 강력 파업에 또 집단 휴업에 두 손 두 발을 다 들지 않았습니까? 사실상 의료계가 우리 국민들의 건강과 환자들을 볼모로 삼은 의사들의 철밥통 지키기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윤석열 정부가 과연 어떤 정부입니까? 산전, 수전, 공중전 다 겪은 검찰총장 출신의 윤석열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대통령으로 당선된 이후에 수십 년간 이어오던 민주노총의 강성 불법 파업을 어떻게 박살냈습니까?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의 의대 정원 증원과 관련해 우리 국민들 무려 칠십삼 퍼센트 이상 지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의대 정원 증원과 관련해 윤석열 정부와 의료계가 강대강인 상황에서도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계속 오르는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자, 이런 속에 의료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교육부도 깜짝 놀라 의대 증원 신청 삼천 명 넘어, 충격 의사 대표의 정체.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국민들만 믿고 탱크처럼 불도저처럼 가시면 됩니다. 교육부도 깜짝 놀라 대학 삼천사백일 명 증원 신청, 윤 정부의 증원 추진 힘 실렸다. 대학들이 정부와 교육계의 <clears throat> 예상치를 뛰어넘은 삼천사백일 명의 의과대학 정원을 늘려달라고 신청한 배경에는 지난 이십칠 년간 묶여있던 의대 정원을 이번 기회에 증원해야 대학의 위상과 지역 의료 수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는 판단이 깔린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추가 신청이나 신청 기한 연장은 없고 신청서를 내지 않은 대학에 임의로 증원해 주는 일도 없을 것이라는 윤석열 정부의 강경한 입장 역시 현 정원을 뛰어넘는 신청이 몰린 이유로 풀이됩니다. 교육부도 깜짝 놀란 신청 규모, 비수도권 지역에서 대거 신청. 교육부 관계자는 이천오백 명대 중반, 많아야 이천팔백 명대 정도를 생각, 예상했었다라며, 그런데 이렇게 많이 들어올 줄은 교육부 입장에서 몰랐다라며 깜짝 놀란 수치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박성민 교육부 기획조정실장은 신청 마감이었던 지난 사일 오전 정례 브리핑에서 대학들의 신청 전망에 대해 작년 수요 조사와 비슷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말했었습니다. 지난해 말 교육부와 보건복지부가 실시한 수요 조사 당시 사십 개 대학은 최소 이천백오십일 명, 최대 이천팔백사십칠 명을 증원해달라고 신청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이들 대학이 적어낸 증원 규모는 초기 수요조사 최대치보다 무려 이십 퍼센트가량 많은 수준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이들 사십 개 대학의 현 의과 대학 정원 삼천오십팔 명까지 넘어섰습니다. 의과대학 교수진이 거세게 반발하는 와중에도 대학들이 이처럼 대규모의 증원 신청을 한 것은 대학의 위상과 지역의 의료 수요 등 복합적으로 고려한 결과로 보입니다. 최근 의대 쏠림 현상이 심화하기 이전부터 의대를 설치, 운영한다는 점은 대학의 명예와 위상에 공공연하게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지방대 위기론이 팽배한 상황에서 비수도권 대학에서 의대 운영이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큽니다. 대학 소재지나 수련병원의 규모, 위치 등과 함께 의과대학의 입학 정원 역시 대학의 위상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인으로 꼽히는데, 비수도권 대학 입장에서는 의대 정원을 최대한 확보하는 것이 실보다 득이 크다고 판단한 셈입니다. 실제로 이번 신청에 비수도권 스물일곱 개 대학은 이천사백칠십일, 이천사백칠십일 명을 늘려달라고 요청해 비수도권 신청 규모가 전체의 칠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서울 소재 여덟 개 대학이 삼백육십오 명을 늘려달라고 한 곳, 한 곳과 매우 대조됩니다.
지난해 수요조사에서 대학들이 써낸 최소치 이천백오십일 명, 최소치가 현재 교육 역량만으로 증원할 수 있는 규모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러한 신청 규모는 재정 여건이 어렵지만 의대에 투자를 아끼, 아끼지 않겠다는 대학들의 의지와도 맞물려 있습니다. 교육부 관계자는 요즘 지방 대학들이 힘, 힘든 점이 많은데 이 충원율 확보에 전혀 문제가 없고 학교의 위상에도 큰 도움이 되는 학과를 이렇게 늘릴 기회가 자주 오지 않는다고 생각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했습니다. 비수도권 지역 대학의 경우 지역 의료 서비스의 질을 높이고 지역 소멸을 늦추는데 의대 증원이 도움이 될 것이라는 점도 의과대학의 반발을 무릅쓰고 대규모 증원을 신청할 수 있었던 당위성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박민수 보건복지부 이 차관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브리핑에 참석해 비수도권 대학들의 증원 신청 규모는 지역 의료 및 필수 의료 강화에 대한 강력한 희망을 표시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clears throat> 윤석열 정부 강력한 증원 의지의 대학들 이번이 기회. 대학들이 이처럼 예상을 뛰어넘는 이 뛰어넘는 규모의 증원 신청을 한 배경에는 이번 정책 시행을 둘러싼 윤석열 정부의 강력한 의지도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교육부가 각 대학의 증원 신청 접수 공문을 보내자 의료계는 잇따라 성명을 내 대학의 신청 자제를 촉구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의료계의 강력한 반발을 고려하면 교육부가 신청 기한을 연장하거나 추가 신청을 받을 수 있다는 관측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의 교육부는 여러 차례 기한 연장이나 추가 신청은 없다고 못 박았고 마감 나흘 전인 지난달 이십구일에는 사십 개 대학에 이러한 내용을 담은 최종 공문을 재발송했습니다. 신청하지 않은 대학에 임의로 증원해 주는 일은 없을 것이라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주로 비수도권의 증원분이 배분될 것이라는 예측 속에 수도권 대학들도 모두 증원을 신청한 것은 정부가 이처럼 강력한 의지를 다지고 있을 때 그 기회를 놓칠 경우 앞으로 수십 년간 증원이 어려울 수 있다는 계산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익명을 요구한 수도권 대학의 한 관계자는 기존에도 우리 학교 규모의 의대 정원이 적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왔다라며 의과 대학 쪽에서 상당히 심하게 반발하고 있지만 학교 차원에서는 이번이 아니면 의대 증원이 반세기가 걸려도 될지 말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기사의 댓글에 <clears throat> 수백 명의 댓글에 뭐냐, 잘났다 의사들, 너희 의대 증원하면은 지, 의료 질이 떨어지고 건보료에 치명적인 손실이 간다며. 잘, 잘 됐네. 이게 이제 윤석열 정부 제대로 가고 있는 거네. 의사, 의사들 난리가 났네 이제. 이건 뭐 이천 명, 윤석열 정부가 이천 명이 아니라 이제는 뭐 삼천 명, 사천 명으로 늘릴 수 있는 그 기틀을 만들어줬네 의사들이. 결국 의사들이 윤석열 정부한테 두 손 두 발을 다 줄 수밖에 없네. 자, 이번에 판 새롭게 깔자 라며 이 우리 네티즌들이 의사들을 발칵 뒤집어 엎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유, 유옥하다. 이름, 이름이 유옥하다. <clears throat> 유옥하다 전공의 업무 복귀 명령 정부 무능 증명. 정부 일 일자로 박단 위협 비대위원장 및 유옥 전공의 포함 열세 명의 업무 개시 명령 공시 송달. 정부의 업무 복귀 명령에 정부 무능을 증명하는 것이라는 전공의의 비판이 나왔습니다. 자, 일 일, <clears throat> 일 일 성모병원 유옥하다 사직 전공의는 정부의 업무 복귀 명령에 복귀할 곳이 없는데 이런 명령을 받으니 황당하다라며 사분 오열되고 사분 오열되고 무능한 정부답다라고 꼬집었습니다. 정부는 일 일자로 대한전공의협의회 박단 비상대책위원장과 유옥하다 전공의를 포함한 수련병원 전공의 대표 등 열세 명에 대한 업무 개시 명령을 공시 송달했습니다. 이는 정부가 의대 증원 방침에 반발해 이탈한 전공의 구천여 명에 대한 행정처분이 시작된 것. 이어 유옥하다 전공의 대표는 저는 일, 일 년 과정에 인턴이 끝났다라며 인턴을 일 년 더 하라는 것인지 아니면 계약도 하지 않은 응급의학과로 출근하라는 것인가라고 반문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유옥 전공의 대표는 의사의 특혜라고 불리는 군의관과 공보, 공보의를 포기하고 현역으로 입영하고 싶다는 이 의사도 피력을 했습니다. 자, 쉽게 말하면 이 유혹하다라는 자가 누구다? 의사들 대표, 전공의 대표라는 이야기죠. 여기에 자, 일간베스트 유조가 의사들 대표, 전공의 대표인 유옥하다 이자의 충격적인 실체가 뭔지 소상하게 밝혔습니다. 이름부터 쎄한 사직 전공의 대표 유옥하다. 뭐냐 이 유옥하다가 뭐 했다는 이야기냐? 바로 지금으로부터 십사 년 전인 열세 살, 열세 살 소년의 외침, 사대강 사업, 당을 살린다고요? 자, 열세 살, 열세 살 소년이 당시에 유혹하다가 이 이명박 정부의 사대강을 맹비난을 했습니다. 이명박 정부 정책 중 가장 논란이 되는 게 있다. 바로 사대강 살리기 사업이다. 현재 사대강 살리기 사업을 두고 찬반 주장이 서로 극과 극에 달한다. 나는 사대강 살리기 사업을 반대한다. 그리하여 사대강 살리기 사업을 반대하는 이유, 사대강 살리기를 해서는 안 되는 이유 등에 대해서 써보고자 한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유혹하다. 응? 이 전공의 대표 유혹하다. 충격적인 실체가 뭐란 이야기입니까? 벌써 열세 살 때부터 이미 좌파 사상에 물들었던 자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대한 이 소아청소년과 의사회장은 누굽니까? 김일성 말 믿겠다라고 하는 자들. 그러니 이 대한의사협회의 이 지금 주동자들은 다 어떤 자들이다? 종북주의자들 및 급진 좌파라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끝까지 밀어붙이셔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